Makgully world cup 준우승까지 올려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다른 것보다 우선은 또 의미가 있는 게 참여하신 소비자분들이 선호해 주셔서 결정됐다는 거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조금 더 노력해서 우승을 했으면 더욱 좋았을 텐데 그래도 이 정도 많이 저희 선택을 해주셨으니까요. 더 좋은 제품 만들라는 걸로 안고 더 많이 노력해서 또 좋은 제품으로 2회, 3회 때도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저희 작년부터 좋았던 분위기는 계속 되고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소비자분들이 좋아하시니까 막걸리가 사랑받듯이 저희 이제 만드는 사람들이 더 주의를 해야 되는 게 기대 저버리지 않도록 품질이나 이런 것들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저희가 우리 쌀로 만든 것도 결국 우리 술에 대한 가치는 우리 쌀로 빚어서 우리 물로 만드는 게 기본이 아닌가. 그래서 저희도 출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쌀로 만든 막걸리 더 많이 드시면 막걸리 업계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예.
전통 술의 대표 기업입니다. 저희 직원들은 다 우리 술 교육에 대한 걸 기본적으로 받고 있고요.
예. 예.
그래서 누구한테나 물어봐도 우리 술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라든가 그리고 우리 술에 대한 사랑, 애정 있는 게 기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국순당 직원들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아마 우리 술에 대한 굉장히 잘 자세히 알려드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자, 국순당을 한마디로 하면 뭡니까? 한 단어로 얘기하면.
좋은 술의 고집입니다.